나는 결혼이 하고 싶은 마흔 살 노처녀다. 나이가 드니 사람을 만나는 게 쉽지 않다. 주변에서는 남자는 무조건 어리고 예쁜 여자를 좋아한다고 말하는데 나는 액면가 오십 대에 가진 건 빚뿐인 여자다. 이런 내가 과연 사랑을 할 수 있을까? 나에게 연애는 사치이지 않을까? 빚을 갚으러 매일 물류센터에 출근을 해도 모자랄 판에 남자를 찾으러 다니는 게 과연 올바른 행동일까? 하지만 돌이켜보니 나는 십사 년 동안 이렇게 살았다. 오랜 세월 연애를 포기하고 살았지만 포기한다고 해서 시궁창 인생이 달라지는 건 없었다. 나 이대로 죽는다면 너무 억울할 것 같다. 나도 정말 사랑받고 싶다. 좋은 가정을 이루고 내 아이를 낳아 따뜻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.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게시글에 어디서 배우자를 찾으면 좋을까요? 라고 투표를 한 적이 있는데요. 무려 오천 명이나 투표를 해주셨더라고요. 투표 결과 일 위는 바로 동호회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동호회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우선 소모임이라는 어플을 깔았어요. 저는 나가기 전에 피부에 좋은 글루타치온 샷 한 잔 먹어주고 이제 나가보겠습니다. 로엠에 왔는데 뭔가 분위기가 되게 여성여성하네요. 오늘의 연정 룩입니다. 통넓은 청바지에 고터에서 산 남방을 입어주었어요. 첫 번째 룩입니다. V는 왜 하고 있지? 이 옷은 보자마자 마음에 들었던 옷이에요. 두 번째 룩입니다. 팔이 조금 기네요. 제가 리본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세 번째 룩입니다. 치마 길이가 좀 기네요. 뭔가 깔끔하면서 여성스러워 보이네요. 네 번째 룩입니다. 아주 반짝이는 옷이네요. 이제 동호회 나갈 준비도 마쳤으니 앞으로 저에게 새로운 변화들이 찾아오겠죠? 어떤 인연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와 개그 코드가 잘 맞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요.